그림은 물질 A와 B가 농도 안팎의 농도차에 따라 확산하는 속도를 나타낸 것이에요. 자, A는 이건 단순 확산이고요. 이거는 인지질 이중층을 통해서 확산이 일어나는 거고요. 농도가 물질의 이동 속도가 빨라지다가 일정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촉진 확산이에요. 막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확산이 일어나는 거예요. B는 자, A는 크기가 작은 분자라든지 아니면 지용성 물질이 있겠죠. B는 크기가 크거나 아니면 전하를 띠는 물질이 이렇게 되겠어요. 자, 기역 맞고요. B의 확산에는 막단백질이 관여한다 맞죠? A는 농, 세포 안팎의 농도차가 클수록 단위 시간 동안 세포막을 통해 이동하는 양이 많다 맞죠? 농도차가 클수록 속도가 빨라지니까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